음, 지난 시간 그린 계열에 이어 어, 이번 시간에는 레드 계열로 이렇게 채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준비 다 되신 분들은 여기 스케치 되어져 있는 거 같이 한번 볼게요. 음, 중간에 나뭇잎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겹겹으로 밑에 겹쳐져 있는 나뭇잎들, 음, 아래쪽에도 이렇게 보이고, 어, 요 부분을 근경이라고 보시고 왼쪽으로 돌아가는 요 부분의 나뭇잎들과 위에 있는 부분, 그리고 오른쪽에 돌아가는 있는 요 부분을 음, 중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나무 가지에 매달려 있는 멀리 보이는 나뭇잎들 원경으로 어, 생각하시고 음, 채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어, 가을 잎 색깔이다 보니까 채색할 기본 컬러 몇 가지가 있겠죠. 네, 어, 퍼머넌트 옐로우, 그리고 퍼머넌트 레드, 어, vermilion, 그리고 퍼머넌트 바이올렛, 어, 그리고 채도를 조금 띄우는 오페라 색깔, 어, 요렇게 다섯 가지 정도 컬러 믹싱해서 어, 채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위에 보면 나뭇잎, 음, 제가 이렇게 컬러 믹싱해서 어, 칠해놨는데 요 나뭇잎 참고로 하셔서 같이 여기다가 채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밝은 부분에 어, 채색은 어, 뭐부터 할까요? 그렇죠. 어, 퍼머넌트 옐로우에다가 어, vermilion 어, 조금 섞은 컬러로 밝은 부분부터 먼저 채색 들어갈게요. 음, 가장 밝은 부분의 중간에 색깔 어, 칠해보겠습니다. 빛은 약간 왼쪽 뒤쪽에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사진상. 그러면 어, 저희는 약간 왼쪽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고 어, 컬러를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에서 이렇게 온다면 이 부분이 밝으면서 이 부분이 조금 어둡겠죠. 그럼 이쪽 부분에 어, 물감의 양을 조금 더 많이 하고 어, 왼쪽 부분은 물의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컬러를 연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는 음, 물감의 양을 조금 많이 하면 되겠죠. 자, 버밀리언으로 어, 중간 단계에서 약간 더 어두운 단계 만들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자리의 모양도 약간 살펴가면서 채색 올려주세요. 음. 그리고 어, 요 밑에 부분은 빛을 더 많이 받아서 위에 있는 색깔보다 조금 더 밝게 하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Permanent Yellow를 조금만 더 섞어서 어, 좀 더 밝은 느낌으로. 음. 자, 가을 나뭇잎은 어, 그린 계열에서 레드 계열로 넘어가면서 어, 잎사귀가 어, 물드는 거죠. 그러면서 벌레가 갉아먹기도 하고 어, 그런 부분도 같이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비어져 있는 부분 채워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이렇게 꺾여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오른쪽 면은 조금 더 어둡게. 그리고 어, 많이 어둡다 싶을 때는 제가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붓으로 어, 밝은 부분을 음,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밀듯이 닦아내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그러면 옆에 있는 것도 같이 한번 채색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 근경에 있는 나뭇잎 음, 채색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나뭇잎은 요 위에 있는 나뭇잎에 좀 가려져서 색깔이 살짝 좀 더 어두워요. 그러면 어떻게 물감의 양을 어, 조금 더 늘려서 음, 나뭇잎 두께도 살짝 살려주면서 어, 채색을 합니다. 자, 근경의 나뭇잎 이제 다 됐는데 어, 옆으로 중경에 있는 나뭇잎 컬러 조금 더 어둡게 들어갈게요. 자, vermilion에다가 Permanent Red, 어, 거기다가 어, 바이올렛 조금만 섞어줍니다. 음, 바이올렛을 너무 많이 섞게 되면 브라운 계열에 가까우니까 어, 바이올렛은 아주 아주 소량만 조금만 음, 해서 어, 옆에 있는 나뭇잎 들어갈게요. 음.
자, 아르쉬지 종이는 어, 금방 이렇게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약간 문지르듯이 채색 올리시면 돼요. 음, 일반 종이에다가 도화지나 켄트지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문지르시면 종이가 다 일어나니까 그냥 붓으로 물감을 올려서 채색하셔야 돼요. 아웃라인 가에 좀 잡아줍니다. 어, 모양 만들어서. 자, 그러면 오른쪽 걸 다 하셨으면 어, 왼쪽으로 넘어와서 왼쪽 나뭇잎 같이 채색 한번 해볼게요. 어, 버밀리언에다가 퍼머넌트, 물의 양은 조금 더 작게, 근경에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작은 양으로. 음. 그리고 어, 나뭇잎 끝에 부분에 약간 더 말라서 어, 조금 부스러진 듯한 느낌의 색감들이 있어요. 그럼 그 부분에는 바이올렛을 조금 더 섞어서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간 톤 만들어 주시고, 자, 물감의 양, 물의 양 조절 적당히 잘 하셔야 됩니다. 조금 물의 양이 많아 버리면은 어, 컬러 믹싱한 색깔에서 더 많이 번져 버리니까 어, 물의 양을 적당히 번지지 않을 만큼의 양으로 맞춰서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말려서 더 위로 올라간 게 있죠. 어, 요 부분도 마찬가지 어, 중경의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음, 밝은 부분보다 조금 더 어둡게 어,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자, 바이올렛 그리고 vermilion, permanent 세 가지 색깔 믹싱해서 음, 채색하시면 됩니다. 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에는 물의 양 조절을 해서 어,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중경, 어, 나뭇잎 하나 더 있죠. 여기 위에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은, 어, 뒤집어져 있는 나뭇잎이기 때문에 빛이 이렇게 오면서 조금 더 채도가 떨어지는 나뭇잎이에요. 그러면 컬러를 어떻게 해야 될까? 바이올렛을 조금 더 섞고, 어, 물기를 조금 더 뺀 상태에서, 어, 컬러가, 어, 요 정도 브라운 계열에 조금 가깝게 채색 올려줍니다. 자, 잎맥은 나중에 그리셔도 되고 그린 계열과 같이, 아니면 조금 비워놓고, 어, 잎맥을 살리면서 하셔도 돼요. 저는 그리는 방향으로 해서 잎맥을 없애고 채색을 다 올렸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 잎맥을 남겨놓고 하셔도 되고, 음, 저처럼 이렇게 나중에 그리기 위해서 채색으로 다 덮으셔도 돼요. 자, 조금 더 어둡게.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네. 그러면, 어, 가장 멀리 있는 원경에 있는 나뭇잎 채색할 건데, 음, 근경에 있는 색감으로 더 연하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퍼머넌트 옐로우가 많이 들어가면서, 어, 물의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음, 연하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가장 오른쪽에 있는 나뭇잎 거의 옐로우에 가까운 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음, 그리고 줄기 부분을 가면서 살짝 어둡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감이 생기게끔 톤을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 끝부분에는 거의, 어, 물을 묻혀서 위에 채색 해놓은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표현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바로 밑에 떨어진 나뭇잎도 같은 방법으로, 자, 나뭇잎의 두께 살짝 살려주시고, 그리고 위에 부분도 어둡게. 자, 밝은 부분, 어, 조금 닦아내는 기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나뭇잎도 역시, 어, 멀리 있는 나뭇잎처럼, 음, yellow greenish, 어, 조금 섞어서, 어, yellow greenish, 음, greenish yellow죠. Greenish yellow, yellow에다가 greenish yellow 살짝 섞어서 조금 더 채도를 올리면서 멀리 있는, 음, 가을 나뭇잎 색처럼 표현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어, 저기 원경에 보면 이렇게 접해서 들어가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죠? 어, 요 나뭇잎 우리 지난 시간에도 한번 이런 거 한 적이 있는데 어떻게? 네, 그렇죠. 안쪽에는 어, 자기 나뭇잎 색깔을 칠하고, 음, 바깥쪽에는 어, 더 연한 색깔로 해서 표현해 준다고 말씀드렸죠. 네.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음, 자, 그러면 잎맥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가지 표현부터 먼저 해볼까요? 자, 가지 색깔은, 어, 가을의 가지 색깔은 나무 가지 색깔이 조금 더 진해요. 그러면 바이올렛에다가, 어, 버밀리언을 섞는데 바이올렛을 조금 더 많이 하면 짙은 브라운 계열 색깔이 나오겠죠. 어, 그리고 너무 보랏빛이 난다. 그러면 여기다가 음, 그린 색깔을 조금 섞으시면 됩니다. 음, 그린 계열 sap green이나 Hooker's green, 네, 여기다가 vermilion. 자, 이렇게 섞으면 짙은 나무 가지 색깔이 나오거든요. 어, 물 조절하셔서 강약 조절하시면서 내려오면 돼요. 자, 왼쪽에 빛이 오니까 오른쪽이 좀 진하겠죠. 어, 진하게 내려오면 여기서, 음, 진하게 그었다 그러면 물 조절해서, 어, 물 어, 살짝 붙이면서 번지게끔 요렇게. 자, 그리고, 어, 나뭇잎 달리는 부분까지, 어, 정확하게 보고 스케치, 스케치 해놨는 부분에, 어, 채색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리 있는 나무까지는 조금 연하게 하셔야 되겠죠. 자, 나무까지, 어, 표현 다 됐으면 이제 같이 잎맥과 같이 함께 명암을 살짝 살짝 넣어 볼게요. 자, 잎맥의 색깔은 어떻다고 했어요? 음, 가지고 있는 색감보다 조금 어둡게. 자, 건경에 있는 나뭇잎, 어, 잎맥 그려보겠습니다. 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깔 톤보다, 어, 살짝 어둡게. 음, 잎맥은 보일 듯 말 듯 한다고 말씀드렸죠. 음.
자, 이렇게 됐나요? 어, 밑에 부분에도 자, 근경에 있는 나뭇잎의 잎맥입니다. 자, 그리고 어, 하면서 명암도 잎맥이 다 됐으면 명암 한번 살짝 넣어 볼게요. 음, 빛이 이렇게 온다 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조금 어둡죠. 그럼 잎맥 주변으로 해서 오페라 색깔을 살짝 섞은 다음에 음, 어두운 부분 명암을 잡아줍니다. 조금 더 꺾여서 내려오는 느낌이 드나요? 그렇죠. 음. 자, 요 옆에 있는 나뭇잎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나뭇잎도 음, 잎맥이 됐는 상태에서 명암 조금만 들어갈게요. 자, 명암은 어, 기본 처음 칠해놨던 색깔보다 조금 더 어둡게, 뭐 그렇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어, 또 채색이 들어가면 명암을 넣는 의미가 없겠죠. 음, vermilion에다가 퍼머넌트 색깔의 바이올렛 조금 섞어서 어, 물의 양과 함께 어, 명도 조절하셔서 음, 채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밝은 부분에 잎맥과 어, 명암이 들어갔는데 어두운 부분 조금 더 잎맥과 명암을 더 넣어 볼게요. 자, 어두운 부분. 자, 어두운 부분에는 잎맥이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죠. 음, 중경에 들어가는 잎맥 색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방향, 잎맥이 꺾여서 들어가는 방향 잘 보시고, 음, 위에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서 명암 조금 들어가 볼게요.
자, 명암을 다 넣고 잎맥을 그리셔도 되고, 어, 잎맥을 조금 표현했고, 어, 명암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거는, 음, 크게 뭐 뭘 먼저 해야 된다 이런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셨어요? 음. 자, 그러면, 어, 위에 남는 잎맥 하나 더 표현해 볼게요. 자, 명암도 넣고 잎맥도 같이. 자, 근경에도 한 번 더. 자, 이렇게 됐으면, 어, 위에 있는 부분에, 어, 뒤에 원경 부분에, 어, 잎맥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잎맥 살려주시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 어, 가장 멀리 있는 거는 뭐 크게 많이 이렇게 명암 넣으실 필요 없겠죠. 정말 있는 둥 만둥 보이게끔 해서, 자, 이렇게 접혀서 들어가는 부분을 조금 어둡게 잡아서 접혀 있는 느낌 잡아주시고, 자, 잎맥 이렇게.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음, 그러면 이번에는, 어, 그림자 같이 넣어 볼게요. 자, 그림자 색깔은 어떤 게 있죠? 예, 무채색 계열. 어, 여기는 바이올렛 색깔이 조금 더 보이게끔 해서, 어, 그림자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나뭇잎에 어, 그림자 먼저 들어가 볼게요. 나뭇잎 모양을 좀 생각하셔서 어, 좀 위로 떠 있는 부분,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잎맥에도 약간의 그림자가 살짝 들어가게끔 음, 됐나요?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접혀서 오는 부분에 비치는 부분에 이쪽에도 살짝 어둡게 음, 그림자가 없는데 어, 그림자를 조금 맞춰줌으로써 여기에 조금 더 어때요? 볼륨이 잡히겠죠? 입체적으로 보이겠죠? 여기도 어, 이 그림자가 비치는 것처럼 음, 이 부분에는 이, 이 나뭇잎의 그림자가 되게 많이 가려져 있어요. 그러면 가린, 가려져 있는 만큼의 어, 그림자를 좀 크게 잡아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의 그림자도 이 나뭇잎에 가려져서 굉장히 넓게 음, 그리고 어, 요 나뭇잎도 요 밑에 그림자가 어, 여기 이렇게 가려져서 역, 약간 역광처럼 들어오는데 사진에는 저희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온다고 어, 생각을 하시고 그림자를 잡아주는 거니까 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마지막 정리로 어, 이렇게 벌레가 갉아먹었는 것 같은 느낌 표현도 조금 해주시면 조금 더 어, 레드 계열의 가을 나뭇잎처럼 보이겠죠. 어, 이런 거는 어, 칼라 어떤 걸로 조금 덜 말랐는 쪽에다가 바이올렛 좀 섞어서 버밀리언과 브라운 계열로 조금 진하게 잡아준다고 말씀드렸죠. 음, 너무 많이 찍으면 지저분해지니까 어느 적, 적당량의 어, 나뭇잎으로 분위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가지의 명암을 한 번 더 넣어 볼게요. 처음 칠해놨던 거기에 한 번 더 톤이 살짝 더 어둡게 들어가주면 어, 나뭇가지에도 볼륨이 잡히겠죠. 자, 강약 조절하셔서 어, 나무 이 달려있는 부분에 어, 끝에는 살짝 이렇게. 자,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어, 그린 계열에 이어서 레드 계열로도 어, 표현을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어, 좀 어떠셨어요? 어, 아직까지는 익숙하게 잘 안 되겠지만 어, 반복적으로 연습을 통해서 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표현하기는 참 힘들거든요. 어, 그래도 하는 방법적인 거를 생각을 하시고 어, 자주 연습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